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에고의 정체성에 의문을 가지기 시작하기에 대한 Jesus의 담화입니다. 에고가 만든 세계관과 완전히 동일시하는 한 여러분이 보는 모든 것은 반드시 그 세계관의 틀 속으로 강요되어야 합니다. 즉, 의식하는 자아는 자신이 에고보다 크다고 의문을 가지기 시작할 때까지 여러분은 에고의 세계관에 의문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정체감을 잃어버리는 상황을 견딜 수 없으며 에고가 필사의 정체성이 물질계에 있는 모든 것으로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그것에 의문을 가지기를 꺼려하고 따라서 여러분은 영적인 스승에게 도달할 수 없습니다. 대신 여러분은 에고의 세계관을 재확인하는 방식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해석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 그리스도 마음은 상대적인 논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고 싶어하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방식으로 거의 모든 상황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순환 논리라고 불립니다. 그렇다면 에고가 만든 환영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성모 마리아께서 그녀의 책에서 설명했듯이 신은 물질우주에 안전장치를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그 장치는 평정으로 바닥 상태로 돌아오려는 어머니의 빛의 경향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이 공동 창조하는 능력을 사용해서 신의 창조적인 의도나 법칙과 일치하지 않는 뭔가를 창조한다면 그런 창조는 지속되지 못합니다. 그것은 시간과 공간 안에서만 존재하며 어머니 빛이 필연적으로 그것을 무너뜨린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은 여러분의 삶이 에고 환영을 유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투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환영을 붙잡으려 할수록 그것을 무너뜨리려는 반대 세력이 더 많이 생깁니다.
따라서 물질우주의 기본 힘에 맞서 싸우고 있으므로 여러분의 삶은 진실로 투쟁이 됩니다. 어머니 빛은 신의 법칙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구조를 무너뜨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고의 환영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반드시 전체 우주가 에고의 세계관을 따르도록 해야 합니다. 한 공동 창조자의 그룹은 우주의 국소적인 부분을 일시적으로 그들의 세계관에 따르도록 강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지구 행성을 구성하는 어머니 빛을 집단적 세계관에 따르도록 강요하는 데 관여했습니다. 그러나 공동창조자들은 그들의 환영을 얼마나 강하게 믿는지 상관없이 어머니 빛이 영원히 그것들을 유지하도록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필연적으로 그들이 만든 세계를 무너뜨릴 반대의 힘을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인간 사회에서 질병, 결핍, 빈곤, 짧은 수명, 식량 부족, 오염, 자연재해 및 불균형의 형태로 이것을 분명하게 봅니다. 그 결과는 간단합니다. 한 가지 방법 또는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은 반드시 에고의 세계관이 거짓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영적인 스승의 말을 듣지 않을 경우 여러분은 반드시 우주의 콘크리트 벽에 머리를 부딪혀서 배워야 합니다. 마침내 깨지고 나서야 더 좋은 방법이 있을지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에고 환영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고 마침내 깨지고 나서야 도움을 청하며 부르짖을 때까지 점점 더 심각한 위기를 만드는 사람들을 보는 일은 항상 영적인 스승에게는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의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사람들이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하는 자유의지의 법칙에 의해 제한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들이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을 때까지 오직 사람들을 무리로 볼 수 있습니다.
요점은 의식하는 자아가 일단 에고의 이원성 세계관과 동일시하면 그 환영의 마법을 깨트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주 자체는 실제로 한동안 에고의 세계관을 준수함으로써 에고의 세계관을 따르는 듯이 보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세계관이 옳다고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수많은 사람을 보게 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또한 기본적인 세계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부분의 사람이 공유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수세기 전에 많은 사람은 지구와 우주가 매우 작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지구가 평평하고 하늘이 지구를 덮고 있는 반구형의 지붕이라고 믿었습니다. 모든 세대에서 소수의 사람이 과감하게 자신의 사회와 그들의 에고에 대한 세계관에 의문을 제기했기 때문에 이 세계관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에는 그들의 영적인 스승과 다시 연결되고 이 행성의 집단적인 에고와 개인적인 에고에 대한 이원성 환영에서 마침내 완전히 들어올려져서 추수할 준비가 된 사람들에 대한 수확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개인적인 각성을 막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세력들이 있음을 이해해야 하며 그들은 여러분에 대해서 사용할 아주 강력한 무기인 이원성 의식의 미묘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상대적인 세상에서 미묘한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모든 것이 상대적일 때 누가 옳은가에 대한 Jesus의 담화입니다. 에고는 신과의 분리에서 태어났으므로 자신을 신에게서 분리된 상태로만 볼 수 있습니다. 에고에게 있어서 신과 신의 실체는 개념이 될 수 있지만 결코 직접 체험할 수 없는 정신적인 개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그리스도의식을 통해서만 직접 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고의 필터를 통해서 보는 한 여러분은 신을 직접 경험할 수 없으므로 직접적인 경험에 대한 묘사를 하기 위해서 합의를 해야 합니다. 요점은 여러분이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실제를 알 수 없다면 반드시 묘사를 통해서 실제를 알아야 하며 그 묘사는 필연적으로 분리의식으로 인해 영향을 받게 됩니다. 분리의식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았다면 그 묘사가 필요 없습니다. 이전에 담화에서 설명했듯이 그리스도의 실제는 모든 것이 신의 존재로부터 창조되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아무것도 신의 실제에서 분리될 수 없습니다. 신에게서 분리될 수 있는 무언가는 오직 스스로 의식하는 공동 창조자의 마음속에 창조된 정신적인 환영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에고의 의식은 분리에서 태어났으며 근본적으로 이원성이 내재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있습니다. 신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과 신 사이에는 분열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을 직접 경험하는 대신에 에고는 단지 신을 개념화할 수밖에 없지만 이 개념은 또한 내재된 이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에고에게 절대적인 진리, 논쟁할 수 없는 진리 또는 반대가 없는 진리란 없습니다. 에고는 단지 이원성을 보며 따라서 에고가 신을 개념화할 때 신을 상대 척도로 두며, 즉 신은 반드시 반대되는 뭔가를 가져야만 한다는 의미입니다. 전에 말했듯이 의식하는 자아는 신성한 기원에 대한 기억을 절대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의식하는 자아는 신이 존재하고 있으며 신이 온전하게 선하다는 사실을 압니다. 에고는 의식하는 자아가 신에 관한 모든 것을 잊어버리기를 선호합니다. 그것은 일시적으로 일부 사람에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구도자는 신의 존재를 잊을 수 없으므로 에고는 신의 존재를 자신의 세계관에 통합해야만 하며 그렇지 않으면 의식하는 자아는 더 이상 에고의 관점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에고가 신을 개념화할 때 상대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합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신께서 선하다는 것을 알지만 에고의 논리에 영향을 받는 한 신의 선함을 충분히 체험할 수 없으므로 의식하는 자아는 신에게 반대되는 뭔가가 없음을 보지 못합니다. 따라서 의식하는 자아는 신의 선함에 상대적인 척도가 있다는 에고의 논리에 걸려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의 반대가 악이며 이 행성에서의 삶은 실제로 악의 존재를 증명하는 많은 증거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에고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무엇이든 악마든 신의 반대라고 생각하는 개념이 신과 마찬가지로 실제이고 창조의 균형을 완성하는 데 필요할 수도 있다고 여러분이 믿기를 바랍니다. 요점이 보입니까? 반 그리스도 의식을 통해서 창조된 에고는 신이 반대가 없고 자급자족하며 독립적인 실제가 아니라고 묘사하는 정신적인 이미지를 만듭니다. 대신 그것은 신을 불완전한 존재로 묘사하고 신의 선함은 단지 그 반대와 연관시켜서 정의됩니다. 선은 더 이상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악의 반대로 정의됩니다.